안녕하세요. 수행자 명상쌤입니다. 오늘은 마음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압니까? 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사람에게는 육체와 정신, 즉 몸과 마음이 있습니다. 몸은 보이니까 몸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마음은 보이질 않아 드러내어 보일 수가 없습니다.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몸과 마음을 6가지 감각기관으로 눈, 귀, 코, 혀, 몸, 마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눈을 통해 바깥의 행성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고, 귀를 통해 들리는 소리를 알 수 있고, 코를 통해 냄새가 맡아지는 것을 알 수 있고, 혀를 통해 맛을 알 수 있고, 몸을 통해 감각이 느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마음이 생각하는 것을 알 수 있고, 뭔가를 원하거나 짜증나고 화나는 마음 상태도 마음이 알 수 있죠. 그러나 마음은 머무는 장소도 모양도 크기도 없습니다. 이를 정리하면은 마음은 아는 작용, 즉 의식이 있고 느끼고 인식하거나 기억하고 의도하고, 즉 짜증, 하, 욕심, 생각, 알아차림, 걱정, 근심, 우울, 불안 등의 마음 상태를 통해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예를 들면 우연히 어떤 물건을 사용하게 되었는데 그 순간 아, 이거 좋네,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생각을 통해 마음이 있다는 것을 드러내 보였죠. 그런데 이 모든 마음은 매 순간 일어났다가 사라집니다. 한 마음이 영원히 이어지지 않습니다. 한 마음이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또 다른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지죠. 무상합니다. 그렇다면 마음은 왜 무상한 것일까요? 그 이유는 마음은 조건에 따라 일어났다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. 마음에는 한순간의 마음이 다음 순간에는 남아있지 않지만은 마음의 연속성은 파괴되지 않는 특성이 있고 다음 마음에 영향력을 주고 사라집니다. 이 특성을 보통 사람들이 나라고 부르는데, 나라는 것은 마음에 의해서 붙여진 명칭일 뿐이죠. 3. 마음은 마음에 의해서 느껴지고 알아지는 대상을 의지해서 일어나고 대상을 아는 것이 마음입니다. 그 마음이 몸과 마음을 대상으로 나라는 생각을 일으킨다는 것이죠. 마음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.
자, 지금 오른손을 테이블 위에 놓아보세요. 무엇이 느껴지고 알아집니까? 손에서 따뜻함, 차가움, 끈적거림 등의 느낌이 느껴지고 알아지죠? 마음이 무엇을 했기에 그 느낌을 알 수 있습니까? 마음이 거기에 주의를 기울여 알아차리고 있기 때문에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음 순간에 마음이 딴 생각을 한다면 테이블 위에 놓여진 손에서 느껴지는 느낌을 알 수 있을까요? 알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따뜻함, 차가움, 끈적거림 등을 안 것은 단순히 테이블에 손을 두었기 때문이 아닙니다. 거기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고 알아차림이 있기 때문에 테이블에 닿아 있는 손에서 느껴지는 느낌을 알 수 있었던 것이죠. 이제 마음의 주의를 엉덩이로 옮겨 보실까요? 엉덩이에서 무엇이 느껴지고 알아집니까? 단단함, 딱딱함 등이 알아지죠. 이제는 손으로 옮겨 보실까요? 손에서 무엇이 느껴지고 알아집니까? 따뜻함 등이 알아집니다. 이 이치는 다른 모든 감각기관에 대해서도 같습니다. 이와 같은 사실을 잘 알고 이해하기를 바라며 법구경에 이런 게송이 있습니다. 마음은 가볍게 움직여 다스리기 매우 힘든 것. 어느 곳이건 좋아하는 곳에 쉽게 머문다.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은 진정 훌륭한 것. 잘 다스리는 마음이 행복을 가져온다 라는 게송이죠. 이 순간 지금 자신의 몸과 마음에서 알아지는 대상을 알고 바른 견해로 지켜보십시오. 매 순간마다 무엇을 하든지 알고 있도록 하십시오. 바른 견해가 있으면서 알아차림이 있고 알아차림이 이어지도록 연습해 보십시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